의원 주도 혁신이 당원 뜻과 배치되면 행동할 것. 박승철 기자. 당원 주권을 구현하겠다. 더불어민주당 전국혁신회의가 지난 4일 출범했다. 원외 인사들 중심으로 구성된 전국혁신회의 출범식이 진행되던 더불어민주당 중앙당사에는 수백 명이 몰려 인산인해를 이뤘다. 당원 중심의 정당, 당원이 주인되는 정당을 만들겠다는 일념으로 모인 전국혁신회의가 향후 민주당에서 어떤 역할을 맡게 될지 주목된다. 시민언론 민들레는 이 같은 궁금증을 해소하고자 김우영 전국혁신회의 상임운영위원장을 19일 만났다. 김 위원장은 전국혁신회의의 설립 취지에 대해 당원 중에서 당내 기득권 안주에 대해 적극적으로 현상을 타파하고 당원 주권 구현을 바라는 당원이 압도적으로 많다면서 당원의 뜻을 중심으로 민주당을 혁신시키길 바라는 사람을 모은 것이라고 말했다. 전국혁신회의는 당내당을 지향하며 실무를 담당할 운영위원 1000명과 지역 단위에서 활동할 혁신위원 1만 명 모집을 목표로 조직화 작업을 하고 있다. 김 위원장은 운영위원 가운데 상임 운영위원 100명이 집행팀을 구성할 것이라며 가장 먼저 소통 미디어 담당으로 JTBC 앵커 출신 이정원 대변인과 강원도의원 출신 허소영 씨를 공동 대변인으로 선임했다고 전했다. 이어 강령팀, 정책팀은 물론 회원들이 자발적으로 팀을 구성하고자 하면 구성할 수 있도록 제안받아서 아래로부터 위로 구성하는 조직을 지향한다면서 아래로부터 소통하는 숙의 민주주의를 위한 플랫폼 설치도 계획하고 있다고 말했다. 전국혁신회의에는 현역 의원이 단 한 명도 참여하지 않고 있다. 김 위원장이 상임운영위원장으로서 전체 준비 작업을 총괄하고 있으며 사무총장은 광주에서 출마를 준비 중인 강위원 씨가 맡고 있다. 김 위원장은 취지에 공감하는 현역 의원들이 있지만 일단 내부 싸움으로 비칠 수 있어 의원의 참여는 배제하고 있다면서 당원들의 자발적 조직을 지향한다고 말했다. 전국혁신회의에 대해 이재명계라는 분석도 제기된다. 이에 대해 김 위원장은 전국혁신회의는 당원들의 뜻을 지지하고 대변하는데 당원이 압도적으로 선출한 대표가 이재명 대표라며 당원의 뜻에 따르는 것이라고 설명했다. 이어 당원에 의해 선출되지 않은 현역 의원들이 임의로 당대표 자리 문제를 거론하고 있다면서 정당 민주주의에 대한 심각한 훼손이고 권한 남용이라고 지적했다. 박광온 원내대표 체제가 출범한 뒤 쇄신의총을 통해 당내 혁신을 논의하고자 하는 것에 대해서는 의원 주도로 제대로 된 혁신을 한다면 지지하고 밀어주는 것이 가능하다면서 그런데 의원들의 뜻이 당원들의 뜻과 상반된다면 이를 바로잡으려고 노력하는 것이 당원의 역할이라고 말했다. 참여자들이 총선 출마를 위한 발판으로 삼기 위해 전국혁신회의를 만들었다는 주장에 대해 김 위원장은 당원이 할 수 있는 일 가운데 가장 높은 수준의 결의가 출마라면서 출마를 통해 기득권 타파 의사를 결집하는 것은 정치의 역동성을 증가시키는 일이라고 반박했다. 이어 상당한 출마 지망생들이 전국혁신회의에 참여하기를 원하고 있다며 이들은 검찰 독재에 대해 싸우지 않고 다수의 지지로 선출된 당대표를 겨냥해 불체포 특권 관련 표결권을 갖고 실력 행사를 하려는 의원들에 분개하고 있다고 전했다. 김 위원장은 또 의원이라고 하면서 기득권 보호 장막 아래에서 당원들의 분노 표현을 강성당원, 훌리건으로 매도하는 것도 참을 수 없다고 한다며 당원이 대상이 아니라 의사결정 주체로서 제대로 대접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공감대가 있는 사람들이라고 했다.
회원들의 출마 지역구는 전국혁신회의 차원에서는 전혀 고려 대상이 아니다. 김 위원장은 인위적으로 어디는 되고 어디는 안 된다고 정할 수 없다면서 경쟁은 자유로운 선택의 영역이라고 말했다. 전국혁신회의는 대의원제 폐지, 중앙위원회 컷오프 폐지, 현역 의원 평가 결과 공개 등을 요구하고 있다. 대의원제에 대해 김 위원장은 지금처럼 100만이 넘는 당원들이 참여하는 대중정당에서 소수의 엘리트들이 의사결정을 인위적으로 통제할 수 없다며 지금은 실시간 네트워크가 가능한 사회이고 당원들의 정보 민감성이 높아 수준 높은 의사결정을 할 수 있다고 말했다. 중앙위원회의 당직 후보자 컷오프 제도 폐지와 관련해 김 위원장은 중앙위원이라는 소수 그룹에 의해 자기들의 뜻에 맞지 않거나 기득권의 도전적 입장을 가진 사람들을 열외로 만들어버리는 장치라면서 이는 당원 주권에 반하며 마찬가지로 비례대표 국회의원 후보도 당원 투표를 통해 선출되어야 한다고 했다. 현역 의원 평가 결과 공개에 대해서도 김 위원장은 당원들이 현역 의원들이 4년 동안 잘했는지 평가해서 공천을 줘야 한다면서 의정활동이 당의 지향성과 다르고 개인의 이익에 집착하거나 시대의 흐름에 맞지 않다면 대리인의 자격을 상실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이어 평가 자료를 공개하지 않는 것은 의원들끼리의 상호 배려이며 자발적으로 물러나면 되긴 하지만 한 번도 제대로 통한 적 없다면서 평가 결과를 공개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다. 김은경 혁신위원장에 대해 김 위원장은 긍정적 기대를 나타냈다. 김 위원장은 허장성세가 없고 착실하고 디테일에 강해 적격자라고 생각한다면서 당에 안주하던 게으른 정당 문화의 확실한 변화의 조치가 필요하며 거기에 적합한 사람이라고 생각한다고 말했다. 지난 5월 3에서 4일 당원 투표와 중앙위 의결로 통과된 22대 총선 공천 당규에 대해 김 위원장은 다시 손을 봐야 할 필요성을 제기했다. 김 위원장은 당규를 만든 공천 TF에 참여한 현역 의원들이 당원을 대표하는가에 의문이 있다며 당원의 의사를 반영해 다시 만들어야 할 것이라고 말했다. 마침 19일 국회 교섭단체 대표 연설에서 이재명 대표는 스스로 불체포 특권을 내려놓겠다고 밝혔다. 이에 대해 김 위원장은 1차 체포동의안 투표를 통해 우리 당 안의 이유는 알 수 없지만 검찰공화국에 의해 포획된 의원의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 드러났다면서 자기만의 생존을 위해 이적행위를 한 사람들이라고 말했다. 이어 이재명 대표가 사면초가의 상황에서 이제는 활로를 보기 시작했다며 스스로 무장해제를 선택한 것은 자신감을 표현한 것이라고 했다. 김 위원장은 또 전쟁에서 병사들이 머리를 숙인 채 총을 들고 사격할 때 지휘관이 먼저 앞으로 뛰어나가 적진으로 뛰어들면 병사들도 용기를 내 머리를 들 수 있다면서 의원들이 검찰 캐비닛을 두려워하고 머리를 숙이고 있을 때 이재명 대표의 결단으로 이제 머리를 들 수 있게 한 것이라고 평가했다. 오는 24일 귀국하는 이낙연 전 대표에 대해 김 위원장은 말을 아꼈다. 그는 당내 중요한 구성원으로서 공적 책임감을 강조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지도자다운 혜안을 발휘해 주시길 기대한다고 했다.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총선 출마에 대해 김 위원장은 출마는 개인의 자유라며 싸움을 할 것이라면 제대로 붙어야 한다고 말했다. 이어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어느 지역에 출마한다면 그 지역에 가서 출마하든지 하는 것이 좋다면서 사법부 판단이 공정하다고 보기 어려운 측면이 있는데 제대로 붙어서 총선이라는 역사의 재판정에서 심판받을 수 있다고 말했다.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의 총선 출마에 대해 김 위원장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징계 무효 소송 1심에서 정당성을 인정받았다며 추 전 장관의 정치적 명예회복은 지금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한다고 말했다. 그는 현재 강원도당 위원장으로 강릉에서 활동하고 있다. 김 위원장은 이번 주말인 24일 이재명 당대표가 강릉에서 수산업 종사자, 펜션 사업자, 지역 상인 등 다양한 사람들과 간담회를 예정하고 있다면서 강원 영동 지역이 이철규, 권성동, 유상범 의원 등 윤석열 대통령의 핵심 측근이 즐비한 지역이라 그 중요성이 있다고 말했다. 내년 총선 전망에 대해 김 위원장은 현재로서는 속단하기 어렵다는 의견을 내놨다. 김 위원장은 아직 총선에 대해 낙관도 비관도 하지 않는다며 보수 진영에서 정치에 대한 냉소 정서를 자극해 양 진영 극단만 남게 하면 결과를 알기 어렵다고 말했다. 이어 어떠한 반대 의견을 내놔도 사과하지 않고 이제는 정치의 변화 가능성이 없다고 느낀다면 합리적 유권자층이 투표를 포기하게 된다면서 민주당이 계속 민심에 호소하고 대안을 제시하는 노력을 기울일 때만 승리할 수 있다고 강조했다.